삼십칠 주 육 일차 밤에 영화 보고 집에 오니까 양수가 터졌어요. 집에 와서 덜 싼 출산 가방 부랴부랴 싸고 밤 열 시에 병원으로 달려갔어요. 새벽 네 시쯤에 진진통이 시작되었고 유튜브에서 배운 호흡법으로 진통을 수월하게 견뎌냈어요. 아침 일곱 시에 촉진제를 맞으며 본격적으로 분만 모드 돌입. 아홉 시 다행히도 자궁문이 삼 센티미터가 열려있었고 순간 참기 힘든 진통으로 바뀌었어요. 아침 열 시 무통주사 맞고 갑자기 진통이 아래쪽 회음부를 뚫고 나올 것처럼 느껴지더니 열한 시 십오 분에 수술방에 가서 앉아서 간호사님들 서둘러 분만 준비하는 거 기다리다가 간호사님들이랑 힘 여러 번 주고 의사 선생님도 오셔서 같이 힘주다가 열한 시 반에 이도가 탄생했어요. 삼십팔 주 차에 탄생한 이도의 몸무게는 딱 삼 킬로그램였어요. 이렇게 수월하게 자연분만으로 아기를 낳게 될 줄은 몰랐는데 아이가 빠른 주차에 적은 몸무게로 나와주어서 할만했던 것 같아요. 어느 분들은 무통 때문에 힘이 안 들어가서 자분이 되게 힘들었다고들 하던데 저는 무통도 출산 직전 한 시간 전에 맞았고 배에 들어가는 힘이 온전히 느껴져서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. 임신기간 내내 매주 삼, 사 일 정도 요가랑 헬스하면서 운동해온 덕이 컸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분만보다 더 아팠던 건 회음부 열상이었어요. 정말 살면서 이런 고통은 처음 겪어봤어요. 타이레놀은 당연히 소용이 없고 자분하시는 분들은 이박 삼 일 입원하시는 동안에 아낌없이 진통제 주사 요청해서 맞으시길 강력히 추천드려요. 아가를 처음 안았을 때 그 감촉은 아직도 생생하게 느껴져요. 뜨겁고 묵직한 게 제 품에 안겨져서 꾸물거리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. 다행히도 아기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
강가방.
앞으로 얼굴이 어떻게 변할지 기대돼요. 회음부 열상만큼 힘들었던 건 아기와 삼 일 내내 격리되어 있었던 시간이었어요. 사실 임신 막달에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출산하고 조리원 들어가기 전까지 삼 일 동안 아기랑 따로 격리되어 있었어요.
아이고, 강가방. 강가방.
다행히 심각한 바이러스는 아니어서 조리원에도 무사히 들어갈 수 있게 되었지만 임신 막달이신 분들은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
이도야.
안 그러면 아기랑 격리는 물론 조리원도 못 들어가고 아기랑 엄마 둘 다 곧장 집으로 쫓겨날 수도 있어요. 아기가 엄마 아빠 둘 중에 누굴 더 닮았는지는 의견이 분분한데 아직까지는 엄마 쪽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
잘 안 보여. 눈 되게 안 떠.
심지어 자고 일어나서 눈 한쪽만 뜨고 있는 게 저를 닮아서 너무 신기했어요. 아무쪼록 제 좋은 것들만 닮아줬으면 좋겠네요. 건강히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이도야. 앞으로 엄마 아빠랑 잘 지내보자.
얘가 근데 통통한 편은 아닌 거야. 오, 오, 이렇게. <laughs> 대박, 대박, 대박.